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오늘, 그, 유튜브에 올라갈 영상을 이제 이따가 촬영을 하는데 그 전에 잠깐 편곡할 거 작업을 하고 있거든요, 지금. 근데, 제가 예, 켰습니다. 오늘 영상 찍기 전에 일단 잠깐 아이브를 펴봤습니다. 네, 이게 지금 가로로 돼 있어서 댓글이 가로로 보여서 제가 막 댓글을 많이는 못 읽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까 어디 다왔냐고요 이거 머리 하러 갔다 왔어요. 오늘 유튜브 촬영 뭐 하나 하려고 그래서 머리 세팅 바꿨습니다. 댓글 때문에 얼굴이 잘안 보이네. 이렇게 <laughs> 이렇게 보이나? 여기 이렇게 하면 댓글 댓글에 가리잖아. 이렇게. 음... 잠깐 평온한거좀 들려드릴까요 여러분? 오늘 메이크업은 안 받았습니다 메이크업은 그냥 저 이거 아뭐 메이크업까지 안 받아도 될거 같아가지고 유튜브 찍는 건데 뭐... 메이크업 받으면 너무 빡세가지고 머리 세팅만 이렇게 하고 갔습니다. E 아. 박세 빡세, 박세네. 6시. 자, 여러분. 이것은 녹음을 하진 않았고요. 이건 그냥 연주름해 봤습니다. 그리고 그리고 음, 어, 이제 녹음해야 될 곡. 이제 녹음해야 될 곡이 있는데, 잠깐만요, 이거 왜 뜨는 거지? 음, 오케이. 이제 녹음할 곡, 여러분. 여러분들, 이거 저한테 개인적으로 DM으로 완전, 제가 잠깐 라이브 때 연주했었던 곡인데, 많이 요청해 주셔가지고 이것만 딱 연주하고 방송 끄고 영상 촬영 하러 가는 걸로 오늘은 올라온곡이요 그거는 이제 비밀이에요. 그거는 그건... 어... 오늘 올라온 곡은 비밀입니다. <laughs> 이따가 아 오늘 올라오진 않을 것 같은데. 오늘 찍으니까 내일쯤 올라가지 않을까요? 편집하고 음, 일단 영상 찍고 오늘 올라갈 수도 있겠다 근데 제가 빨리 편집을 해볼게요 자, 여러분 이거 소리 나... 나나 지금? 오케이 영블러드를 제가 보컬 파일을 구했거든요 어, 이거 없이 뒤에 백음악 없는 보컬 그래서 여기다 기타를 입혀서 제가 올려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어제 편곡을 했는데 이거를 들려드릴게요 지금 그리고 이제 네. 이거 녹음해야 되는데 지금 바빠가지고 이거는 못했어요 근데 일단 한 곡을 했으니까 이거 틀려드리고 보컬은... 보컬은 아닙니다 여러분 보컬 파일이 있어요

왔습니다 여러분 잠시만요 왜 오류가 뜨는거야 이거 아 제가 지금 컴퓨터 사양이 안좋아가지고 그러구나 아 음. 이게 오케이 잠깐만요 당황스러운데 이거 어떡해 어떻게... 음 이렇게 하면 되겠지 어? 프리팬스 들어가서 오디오 들어가서 아 이거를 이렇게 올리면은 될 건데 됐어. 다시 자 다시 처음부터 아니 근데 며칠은 투고해야 될것 같은데 여러분 며칠은 음, 투고하겠습니다 아닌가 아 그래 그냥 하자 녹음할 때틀고하면 되지 자 여러분 제가 평가한 거들여드릴게요 이거 하고 방송 마무리하는 걸 빨리 음. 틀어놓고 시작하니까 빡세구만 이거 빈 공간이 진짜 어렵다 이 공백에 박자를 맞추는 게 진짜 어렵네 이거 녹음할 때도 빈 배터는 없이 해야 될것 같은데 근데 큰일이네 예, 여러분 사실 이거 근데 어제 제가 이걸 받아가지고 파일을 잠깐 저녁에 늦게 늦었을, 늦은 밤이니까 많이 못쳐보니까 잠깐 받아서 저... 구성만 해보고 오늘 연주를 한 거거든요. 그래서 좀 이해 한데 대략 이렇다 행복한 게네 음... 그러면 오늘 저는 이제. 이제 소리가 이렇게 나는 거지. 음 촬영하러 가볼게요 저는. 아 근데 이거 영블로도 어렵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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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거 빡세운데 여러분, 가보겠습니다 오늘 영상 오늘 찍어서 편집... 오 어, 손톱. 오 어, 괜찮아. 그, 뭐지, 영상 오늘 찍어서 편집해서 오늘 올릴 수 있으면 올릴게. 오늘 어... 두두찍 찍을 있 있을까 연 o 오션 y 이스 a 세 l o n 스 y 렇게 e tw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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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 w 오션하이스를 먼저 찍을 생각이겠니? 먼저 찍어야겠지? 그럼 이제 곧 바빠질 것 같아가지고 영상 한동안 못 올릴 것 같아서 한컵 그냥 녹음 있는 거싹 올려놓고 올려나, 올려야 될것 같아요. 그래서 어쨌든 곧, 곧이 아니라 저기 뭐야 곧 올릴게요 영상. 여러분 가보겠습니다. 안녕. 리도안 보고, 손도 안 보고, 저좀 다른 데 있다고 해 안녕.